아, 이거. 자, 결국 삼 편까지 왔네요. 아, 저거. 자, 제발. 어둠이 오래 가야 되는데. 지금, 저거 오래 가야지. 이게, 파스칼이 세인단 말이지. 제발, 제발. 파스칼 시키 쓰자. 그렇지! <coughs> 아, 녹스, 녹스 피 어느 쪽 깎고. 자, 이게 녹스한테 들어가면 개이득인데. 침묵 걸렸니? 아유, 파스칼 니 살려봤자 뭐하냐. 지금, 찌아찌한 게 스파이크가 지금 위험한데, 로자가 잘 버티고 있어. 네. 자, 침묵 제거됐죠? 가야. 카이 지지 한 번 더! 녹스에 잡고요. 침묵이 또 들어가고요. 기절 나오죠. 지금 파멸 복구를 써야 되는 건지 살짝 이 파스칼 살립니다. 야, 이거 아, 제발 깨자 깨자. 야, 카린이 한 짓이 제일 크고요. 그 다음에 각성 카린 유리가 K가 쪘네요. 유리한테 스킬 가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혹한의 일격이 사나한테 들어가면서 어? 아니 끝내자 이제. 다음 층 언제 깨야 될지. 자, 마지막은 파괴 걸리죠. 끝냈습니다. 이게 사 표까지가 좀 말랐다.
어린 양에게
슬프게 그래서
내려주소서.
자, 육성 무기 할까요? 아, 육성 장비 맡기네요. 누구한테 떠야 되지? 여기서 명이고요. 유튜브에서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뿅.